안녕하세요. 럭비공같이 통통 튀는 여자 장혜경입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
밤이면 밤이면 밤마다.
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. 희미한 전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. 싫어. 좀 작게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 알까 몰라. 멀리 떠나간 내 님을 혹시 날 잊어버렸나. 잊지 말자고 해. 놓고 내 마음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 준다면 예쁜 종이 접어내 이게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이 영차 빨간 달도 내 마음을 모를 거야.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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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 몰라. 감사합니다.
아유, 너무너무 재밌습니다.
아버님,
에? 아버님?
이제 이제 몸만 건강하시고 백이십 세 장수하시고 아버님 사랑합니다.
아이고, 이 저 단양에도 있었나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여기도 있었어? 이거 봐. 어, 아니 글쎄, 아니 아버님 그러는데 나 할 말이 없는데.
아버님, 아버님 사이즈도 딱 맞고
예, 아버지하고 사이즈 맞아 뭐냐?
<laughs> 아버님 이렇게 품에 싹 들어오잖아요.
예, 음. 아유, 그렇네요. 그냥 뭐 아버지 그래도 뭐 그냥 그러려냐고 믿을 분들 많이 계시겠어요. 올망절망하니 그렇고 그래서. 아, 그래요.
아버님 더우시죠?
예. 아이 뭐 뭐 다 더운데 뭐 나야 이건 뭐.
아버님 더우시니까 제가 준비했사옵니다.
예. 아, 그래요? 나 시원하게.
우리 아버님, 우리 아버님 얼마나 더우실까?
이게.
아유 더워라. 아유 아버님이네, 우리 아버님.
아니 난 걱정하면서 안경 껴주고 가발 써주길래 시원한 바람 나오는 줄 알았더니 꽉 맥혔다.
아버님, 여기서 아버님과 추억을 남기고 싶사옵니다.
아이고 나 참, 이 꼴을 만들어 놓고 무슨 추억이야. 아이, 그래.
아버님, 같이 한번 신나게 한번 놀아봅시다.
놀아 놀아봐.
놀아봅시다.
아, 좋다, 놀아보자. 자, 놀아봐, 놀아봐. 자, 놀려.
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그만, 나 이런 참나. 그만해. 뭐, 여기 또 있네.
네, 쌍둥이 커플.
아, 아 커플이구나. 자, 이제 뭐 가져가시고. 음. 벗긴, 벗긴 다음에 씌우면 되지. 아이고 이런. 이렇게 하고 하라고.
안녕.
안녕. 예, 그래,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 <laughs> 참, 여기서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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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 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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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